그들은 무엇을 보았길래 눈알을 잃었나? 디아틀로프의 진실. 천구백오십구 년 일월 구소련의 우랄산맥. 이고르 디아틀로프가 이끄는 아홉 명의 탐사대가 등반을 시작해. 이들은 모두 베테랑 산악인들이었어. 일기장을 보면 날씨가 춥지만 기분은 최고다라며 웃고 떠드는 사진도 남겼지. 하지만 그게 그들의 마지막 기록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어. 예정된 날짜가 지나도 이들이 돌아오지 않자 구조대가 파견돼. 그리고 이월 이십육 일 마침내 그들의 텐트를 발견하는데 여기서부터 모든 게 미스터리야. 발견된 텐트는 눈 속에 반쯤 파묻혀 있었는데 입구가 아닌 옆면이 찢겨 있었어. 조사 결과 날카로운 칼로 안에서 밖으로 다급하게 찢은 흔적이었어. 출입구를 열 시간조차 없을 만큼 무언가가 텐트 안으로 들이닥쳤거나 급박했다는 거지. 더 충격적인 건 발자국이야. 영하 삼십 도의 혹한인데 대원들은 신발도 신지 않은 채 맨발이나 양말 바람으로 숲 쪽으로 뛰어갔어. 식량, 방한복, 신발, 생존에 필요한 모든 걸 버리고 말이야. 대체 무엇이 그 베테랑들을 그토록 공포에 떨게 했을까? 텐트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숲속 큰 삼나무 아래서 시신 두 구가 먼저 발견돼. 속옷 차림으로 불을 피우려던 흔적이 있었지. 특이한 건 나무 높이 오 미터 지점까지 가지가 다 부러져 있었어. 마치 나무 위로 올라가서 무언가를 피하려고 했거나 텐트 쪽을 감시하려 했던 것처럼. 그리고 두 달 뒤 눈이 녹으면서 나머지 시신들이 계곡 깊은 곳에서 발견되는데 이들의 상태는 그야말로 참혹했어. 한 대원은 두개골이 박살나 있었고 다른 두 명은 가슴 갈비뼈가 완전히 으스러져 있었어. 의사는 이걸 보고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나 볼 수 있는 충격이라고 했지. 그런데 소름 돋게도 타박상이나 멍 같은 외상은 전혀 없었어. 피부 겉은 멀쩡한데 속뼈만 가루가 된 거야. 사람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지. 가장 충격적인 건 여성 대원 루드밀라였어. 발견 당시 그녀는 혀가 뿌리째 뽑혀 있었고 두 눈알도 사라진 상태였어. 야생동물의 소행일까? 아니, 그렇다면 왜 다른 신체 부위는 멀쩡했을까? 여기에 대원들의 옷에서 검출된 높은 수치의 방사능, 그리고 그날 밤 산 위를 떠다녔다는 오렌지색 비행물체에 대한 목격담까지 더해지며 사건은 미궁 속으로 빠져. 결국 소련 정부는 서둘러 사건을 종결하며 이렇게 발표해. 그들은 저항할 수 없는 미지의 힘, Compelling Natural Force에 의해 사망했다. 과연 그날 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아홉 명의 젊은이는 무엇을 마주쳤던 걸까? 사건 발생 육십 년이 지난 지금도 우랄 산맥은 그날의 진실을 침묵하고 있어.